네, 이건 엄마들이 잘 쓰는 말이지. 엄마들이 넌 숙제 안 하고 맨날 게임만 하냐? 그러면은 보통 뭐라고 얘기해? 맨날은 아니에요. 그 말이랑 똑같은 거야, 이게. 봐봐요. 자, 좌변에 있는 계수 뭐 특정 계수를 잘못보고 이렇게 했다는 건 그거는 잘못 봤지만 나머지는 제대로 봤다는 얘기예요. 나머지는 제대로 봤다. 자, 이 문제에서는 어디를 잘못 봤냐 그러면 여기를 잘못 본 거야. 그럼 여긴 잘못 봤으니까 여긴 틀렸겠지. 그래서 다른 문자로 표현하시면 되는 거고 나머지는 제대로 봤기 때문에 그냥 다 적어주신다는 거야. 얘만 잘못 본 거야. 자, 요렇게 해서 얻은 결과치가 뭐가 되는 거냐면 x는 마이너스 2라고 해서 마이너스 2라고 하는 해 값을 얻어냈어요. 자, 그러면 여기 있는 요식은 본식에 대입하면 당연히 틀리시겠죠. 3이라고 했을 때 그 값을 구해야 되는데 잘못 봤으니까. 그러나 잘못 본 요식에는 대입하면 성립한다. 요거는 대입하면 성립한다. 자, 결론적으로 특정 계수를 잘못 봤다라고 하는 거는 나머지는 제대로 봤다는 뜻인 거고, 잘못 봤기 때문에 미지수를 사용하신 게 되는데 문제에서는 A 때문에 못 구하는 게 아니라 그 해를 줄 거기 때문에 대입하면 성립한다. 이렇게 해서 해의 특징을 이용해서 푸시면 되겠어요. 뭐 굉장히 간단하죠. 자, 대입하시면 이 친구는 이제 마이너스 2a가 되실 거고 마이너스 3이 되실 거고 여기다 이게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12, 마이너스 7 이렇게 되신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2a는 자, 요거 계산하면은 어떻게 되냐? 그 마이너스 19에다가 3을 더하는 거잖아, 그지? 그러면 16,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신 거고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하시게 되면 a는 8이라는 걸 알고 있네. 그럼 3이라고 하는 거를 어떻게 돼? 8로 잘못 봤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. 그럼 어떤 수를 잘못 봤냐 그랬으니까 답은 3번, 8, 8이 되겠어요.